원주시 칠봉유원지 인근 토지 매매입니다. 조망 좋은 남동향이고 투자용입니다. 전원생활하기에 적합한 위치이고요. 주변은 임야로 둘러싸여 조용하고 앞은 탁 트인 조망이 좋습니다. 호저면 산현리에 위치하고요. 칠봉유원지를 내려다보는 조망이 있으나 유원지 소음은 없는 조용한 곳입니다. 대략적인 토지 경계를 살펴보겠습니다. 매물토지 바로 아래까지는 개발을 예상한 토목공사가 어느 정도 진행되어 있습니다. 매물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토지 면적은 오백이십육 평이고요. 지목은 전이며 한 필지입니다. 지역지구는 생산관리지역이고요. 지적도상 도로 접하지 않은 맹지입니다. 매매가격은 팔천만 원입니다. 매물 아래 농막을 설치한 곳이 네 곳 정도가 있는데요. 앞으로 이곳은 머지않아 전원마을로 개발될 여지가 아주 많은 위치입니다. 주변에 도로 접해 있고 건축 가능한 토지는 평당 오십에서 백만 원 정도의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본 매물은 평당 십오만 원으로 가격 상승의 여지는 충분합니다. 교통을 살펴보면 북원주 아이씨와 육 킬로미터, 서원주 아이씨와 십 킬로미터 거리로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직선거리 오백육십 미터의 버스가 다니는 이 차선 도로와 칠봉유원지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칠봉유원지 앞의 도로는 횡성군 서원면과 도로 연결 공사 중에 있는데요. 도로가 완공되면 서원면과 십 분이면 오갈 수 있는 교통 여건이 됩니다. 호저면 산현리는 칠봉유원지로 더 유명한데요. 그 외에도 칠봉체육공원과 산현리 자작나무 숲길 사 킬로미터 조성, 강원도 사 대 사액서원인 칠봉서원을 오십억 원을 들여 복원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관광객은 물론 꾸준한 지가 상승이 예상되는 지역입니다. 현장을 방문했을 때 모습입니다. 현재 경작을 하지 않아서 지면을 정확하게 보여드릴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몇 년 전까지 경작했던 평탄한 토지입니다. 토지 투자를 생각하신다면 잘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